장나와 작비입니다. 호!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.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. 여러분들, 이 팝핑포바란 녀석을 무려 3개월 전에 주문을 했는데요. <laughs> 3개월 만에 왔어요. 해외 배송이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한국에서 시켰는데 무슨 착오가 있었나봐요. 아주 화가 났지만 막상 이렇게 보니까 기분이가 좋네요. 그럼 이 화를, 팝핑포바를 잘게 잘게 부셔버리면서 먹음으로써 저의 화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저는 24초를 굶은 상태니까 뭐 어쩌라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쉽게 열리질 않네. 뒤지고 싶나? 지금부터는 리얼 사운드니까 이어폰 꼭 끼시고 봐라.
아무한테나 반말 찌끄려.
먼저 이거는 조금 하얀색 맛. 3개월이나 걸려? 막 팝핑포바 결겨. 정말 투명해요. 마치 저처럼. 이번엔 주황색 녀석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줌색이다. 달콤하구만. 근데 숟가락 너무 작다. 에? 그렇지, 이 정도는 돼야지. 터트리는 맛이구만. 근데 너가 3개월이나 늦어서 3개월 전에 핫할 때 했으면 조회수 적어도 적어도 몇십만에 나왔을 텐데 이제 넌 물이 다 빠졌어. 너의 인기는 이제 없다고. 이제 올리면 너가 늦은 바람에 조회수가 아작이 날 거야. 그러니까 넌 나한테 오늘 아작이 나야 돼. 근데 이것도 좀 작은 것 같아. 그렇지. 편안.
이 녀석도 뭔가 작아. 이 정도 먹어줘야지. 근데 내가 이걸 왜 먹고 있는 거지? 그렇게 맛있지도 않은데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철 지난 한물간 팝핑포바 뒤늦게 먹어봤습니다. 이 인생에는 말이죠, 때라는 게 있습니다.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
여러분들 숙제 지금 하셔야 되고 지금 주무셔야 돼요.
야, 이.
전 지금 치킨을 먹을 때고요. 치킨 시켜! 치킨 가져와! 이거지! 팝핑포바? 구독했냐? 너 구독하면 내가 이거 여기다 찍어 먹을게. 구독했어? 했네? 오케이. 구라해 이 새끼야. 알았어, 찍을게. 망고 있다. 아씨. 그래도 맛있어. 치킨이야. 잘 먹었습니다. 야, 치킨도 없냐? 한 조각밖에 안 사왔어? 뒤질래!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